인천 사회서비스원에 속한 다양한 복지시설을 여러분들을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그동안은 인천시 사회서비스원 사업 속의 코너에서 장애인 자립에 대한 얘기를 몇 번 다뤄봤는데요. 자, 오늘은 그래서 지역사회에 나가 자립한 장애인을 한번 직접 모시고 일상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립보다는 독립이라는 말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이 생긴 발달장애인 최다빈 씨의 일상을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일단 저는 처음에 최다빈 씨라고 해서 여성이 오는지 알았어요.
<laughs>
<laughs> 이름만 듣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네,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 이름에 무슨 특별한 의미 같은 게 있는 겁니까, 그럼?
이름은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제가 그 장애인 거주 시설이라는 에서 그 예전에 살았던 원장님이, 네, 그분이 최 씨여 가지고 최 씨로 이름을 따서 다빈으로, 네, 붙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그 시설에서 쭉 자라시고 이제 독립을 하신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원장 선생님의 성을 그대로 따서 최다빈이란 이름을 갖게 됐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본인은 만족하십니까? 그럼 그 이름에?
네, 만족합니다.
네. 그러면 됐죠, 뭐.
네.
그 이제 아마 뜻은 한문으로 적어주셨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뜻은 굉장히 좋은 뜻을 갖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시설에서 나오셔갖고 장애인 지원주택에서 이제 독립생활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혼자 생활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올해 11월에 독립하러 나와서 이제 거의 대략 한 3주?
아, 3주.
3주, 네, 넘어 3주 거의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독립을 이제 여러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살다가 독립을 하니까 독립을 하면 좀 불편한 것도 있지 않을까요? 좋은 것도 많겠지만 우선 불편한 것부터 얘기를 해보자고요. 혼자 살아서 불편한 거.
일단은 혼자 살아서 불편한 거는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없다.
네, 좀 많이 해 나가야 될 부분이 또 있고 또 해야 될 부분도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불편한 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그 혼자 생활하면은 뭐 빨래도 혼자 해야 되고, 그죠?
네. <laughs> 네.
또 뭐 식사 같은 것도 혼자 준비해야 되고, 그런 거는 뭐 괜찮아요?
네, 맞습니다.
할만해요?
네, 할 만합니다.
아유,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독립을 꿈꾼 건 언제부터 독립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꿈을 꿨습니까, 그럼?
<laughs> 그 자립을 꿈꾼 거는 이제 저 말고 예전에 자립을 하셨던 선배들이 좀 종종 많은데요.
네네.
그분들 보고 아, 저도 자립을 하면 또 어떨까? 자립을 하고 싶은 마음이 그때부터 생겨서 지금까지 현재 잘 준비해서 이렇게 독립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미리 이제 선배님 말씀들 듣고 이제 준비도 차근차근 하면서 이제 자립을 이제 시작해서 한 달 아직 안 된 거죠, 결국.
네. 네. 네, 한 달 거의 안 됐습니다.
네. 지금은 뭐 모든 게 다 좋을 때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지금 살고 있는 집도 뭐 굉장히 깔끔하고 새로운 집을 받으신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집에 가서 3주밖에 안 됐고 옛날부터 하고 싶은 독립하고 뭐 지금 세상이 다 내 거 같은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 집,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부족한 건 없나요? 새로 이제 갔으니까 가전제품도 다 준비를 했을 거고 뭐 좀 뭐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거 없어요?
네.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갖춰져 있나 봐요.
네, 다
그 뭐 뭐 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은 혼자 살고 계신데 세탁기 있습니까?
이제 네. 세탁기 네 있고요.
네.
뭐 건조기도 있고 네.
건조기까지.
네, 뭐 소파, 뭐 TV, 뭐 냉장고, 컴퓨터, 네, 침대, 옷장 뭐 대부분 네, 다 있습니다.
네. TV, 냉장고, 컴퓨터, 책상, 소파. 이야, 그러면 뭐 혼자 살기에는 뭐 더없이 좋을 것 같은데, 네, 아주 따뜻하고 시설도 이제 새로 됐기 때문에 난방도 아주 잘 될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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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됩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 아무튼 뭐 집도 좋고 새로 지은 집이고 또 독립도 했고 지금 뭐 무조건 세상이 다 좋으실 때인데 이제 이 지원주택으로 이사하기 전에는 시설에서 그럼 계셨던 건가요?
네. 네.
가족은 없고요.
없고 네, 없습니다. 네.
지원시설에서.
네.
그럼 저 지금 함께 그 지원시설에 있던 뭐 선배나 후배 중에 또 그리운 그런 친구들 있어요?
그리운 사람 네, 많습니다.
네, 그 좀 놀러 오고 그러라고 얘기는 했습니까?
네.
그 자주 놀러 가고 그러면 안 되는 거 뭐 그런 규칙 같은 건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후배들이나 시설에 같이 있었던 친구들한테 놀러 오라고 연락도 좀 했습니까, 그럼?
네. 놀러 오라고도 얘기하고 또 제가 거기를 또 사회복지시설을 또 제가 갑니다.
네. 아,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자랑하러 가시는 거죠.
네. 보고 싶으면 제가 직접 가서 네. 아니 그냥 그리워 가지고 예, 또 이게 오래 정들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떠나지를 못해서 네, 그냥 보고 싶어도 이제 가끔씩 가서 얼굴도 뵙고 또 이제 자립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네, 여쭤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종종 얘기도 나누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 다빈 씨는 현재 시설에 있는 후배들한테는 어떤 모델이겠네요.
네, 네.
다빈이 형 같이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네, 맞아요.
잘 그 독립생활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갖고 후배들한테도 잘 말씀을 해주시고, 그죠?
네. 네, 가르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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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시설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지내다 이제 독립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 굉장히 만족하고 계신데 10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현재 살고 계신 집.
10점 만점에 만점을 네.
만점을. <laughs> 불편한 건 전혀 없다.
네, 없습니다.
이야, 그럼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혼자 이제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일단 회사하고 거리가 일단은 뭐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게 일단 제일 네, 좋고요.
좋고. 네.
일단은 이제 집이 새 집이다 보니까 지은 지도 얼마 안 되는 집이다 보니까 새 집이어서 네.
더 좋고. 뭐 어떤 게 마음에 든다라고 따로 꼬집어서 말할 수 있을 게 없죠.
네, 없습니다.
다 좋죠, 그냥.
네, 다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무튼 혼자 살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 들 때는 어떤 때입니까? 지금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혼자 살고 있는 게 정말 잘 됐다 이런 생각 들 때 없어요? 매일매일 듭니까 그냥?
네, 매일매일 그냥 저는 이게 자립을 이제 매일 만족스럽고 네, 매일 이제 혼자서 다 해결해야 되니까 이제 뭐 혼자서 부모님이랑 같이 있으면 또 이게 눈치 보이고 또 시설이랑 같이 있으면은 또 눈치 보이고 뭐 이렇게 밖에도 잘 뭐 안 나가기로 했었는데 이제 또 독립하고 또 하니까 이제 마음대로 이제 나갈 수 있고 눈치도 볼 일이 없고 그러니까 뭐 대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주변에 이제 뭐 아무래도 다니시면서 단골 가게도 생기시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지금 살고 계신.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네, 이제는 지금 단골 가게는 열심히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만들려고. 네.
네, 그렇게.
그러면 그 지금 건물이 뭐 몇 층 건물입니까? 아니면 단독주택입니까? 지금 살고 계신 곳이.
그게 일단 평수는 15평으로 되어 있고요.
네네.
네, 한 빌라에 여러 집으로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그러면 같은 우리 그 다빈 씨와 같이 비슷한 연령대에 뭐 많거나 적을 수도 있겠지만 독립생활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좀 많이 계십니까? 그 건물에?
저희 건물에는 아직 지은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다 안 들어오셨고요.
네네. 아, 그렇군요.
지금 들어오시면 한 두 분 정도 이제 지금 현재 저희 집 그 한 빌라에서 생활하시고요. 이제는 저 지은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다 안 들어오셨습니다.
네네. 자, 이제 제가 저희 이 프로그램에도 한번 나오셨었어요. 그 가온누리 대표님이 나오셨었는데 길병원에서 운영하는 그런 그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가천누리에 지금 근무하고 계신 거죠?
네.
그 길병원에서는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저희 길병원에 일단은 저희 가천대 길병원에서 만드신 장애인 소주사업장이라고 가천누리에서 이제 파견직 소속으로 되어서 길병원에 파견 나가면서 이제 어르신분들 이제 병원을 이용하시면서 이제 뭐 수납, 뭐 결제 같은 거를 또 못 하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네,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어르신들 안내해드리고 뭐 입원 접수 같은 거 해드리고 뭐 결제할 때 좀 도와드리고 아무래도 이제 키오스크 같은 걸 많이 다루셔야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네.
그 만족하고 계세요? 그 직장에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네, 만족합니다.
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하세요, 그럼?
근무 시간은 9시부터 1시까지 4시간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럼 이제 4시간 근무한 이후에는 퇴근을 하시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집에 가서 자유롭게 하고 싶은 일 다 하셔도 돼요?
네.
그러면 그 일상이 좀 이렇게 좀 넉넉하시겠어요?
네, 아주 넉넉합니다.
네.
네.
그러면 주로 그 넉넉한 시간에는 어떤 일을 하십니까? 우리 다빈 씨가.
오전에는 일을 하고 오후에 퇴근해서 오후에는 그냥 특별한 거는 따로 없습니다.
네. 네.
그냥 집에 와서 컴퓨터 하고 TV 보다가 저녁 되면은 밥 먹고 그리고 자다가 다음날에 출근하고 똑같은 패턴에 매일 똑같은 걸로 예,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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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그러면 좀 취미 생활 같은 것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뭐 하고 싶은 일, 배우고 싶은 일, 뭐 그런 거 없어요? 취미를 갖고 싶은 거.
취미도 많고요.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은데 이제 올해는 지나갔고 내년부터 이제 배우려고 준비를 알아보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뭐 배우고 싶으신데요?
저는 저 미디 작곡으로 네.
미디어 쪽으로?
네.
그러면 뭐 유튜브나 이런 것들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가 봐요?
유튜브도 하고요.
네네.
그냥 저는 음악을 좋아해 가지고요.
네네.
지금 제 작곡가, 네, 작곡가를 꿈꾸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컴퓨터로 이제 음악 배우셔갖고 작곡하고 그러면은 요즘 굉장히 그 미디 음악들을 많이 만드시잖아요.
네, 네. 네, 만들어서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데 관심이 있으시구나. 그럼 노래방 같은 데도 자주 가시겠네요? 노래를 좀 많이 들어야 음악도 많이 작곡하는 거 아닙니까?
노래를 듣기는 하고요.
네.
근데 노래 부르는 건 별로 안 좋아하지만 노래 듣는 거는 좋아해서 매일 출근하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가고 있어요.
음. 그 장애를 극복해서 훌륭한 음악가가 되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 지금 뭐 작곡한 노래가 혹시 있어요? 그렇지는 않습니까?
그냥 컴퓨터로는 작업을 안 했고요.
네네.
그냥 제가 기타하고 피아노로 만든 그냥 그 악기로만 만드는 작곡이 있고요.
아, 피아노하고 기타를 치시는군요.
네. 기타로 만든 네 만든 그 곡이 하나 있긴 해요.
현재. 네네. 아, 뭐 결국 피아노하고 기타를 다루실 정도면은 저 컴퓨터를 이용해서 좀 더 좋은 음악을 많이 만드실 것 같으네요.
네.
이 주변에서 우리 다빈 씨를 굉장히 이제 부러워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 친구들한테 자랑 한번 해주세요.
친구분들은 저보고 자립을 하고 싶다고 많이들 얘기하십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팁도 좀 주고 그러죠. 이렇게 그러면 준비를 해라.
네. 팁도 네 많이 주고 네 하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네네. 아유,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그 다빈 씨의 계획, 앞으로 다빈 씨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그럼? 장래.
저는 올해는 이제 연말이 다가와서 이제 좀 지나갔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또 뭐 알아보고 뭐 준비할 건 준비하고 또 이제 뭐 배울 거나 뭐 자격증이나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네 그렇게 배우려고 앞으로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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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을. 네, 네. 저 많은 분들이 장애를 갖고 계신 분이 혼자 사는 건 좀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다빈 씨를 보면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불편한 게 하나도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맞습니다.
혼자 사는데 혼자 충분히 살 수 있다.
네. 네.
아, 우리 비장애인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해도 된다.
네.
아, 그렇게 자랑하고 싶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결혼도 나름대로 꿈꾸고 계십니까?
결혼은 아직까지는 네 생각은 없고요.
이제 미래에.
일단은 미래에는 일단 연애부터 시작을 해야 이제 내년에 뭐 후에 뭐 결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 이제 연애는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이제 좋아하는 어떤 이상형 같은 것도 있습니까? 어떤 여성분과 나는 이러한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런 건 이제 꿈도 꾸고 계획도 세우시고 상상도 하잖아요. 우리 다빈 씨도 아마 그런 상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아 많이 하죠. 저는 일단은 저는 그냥 싸우지 않고요. 네 이젠 그냥 잘 맞춰서 이젠 뭐든지 네 이젠 해결하는 것도 같이 상의해서 해결하고 이제 모든 일에는 같이 이제 협동해서 네 할 수 있는 예.
싸우지 않고. 네네. 할 수 있는 그런 여성, 그런 여성이면 된다.
네.
싸우지도 않고.
네.
네, 근데 친구들이나 아니면 시설에 있었을 때 혹시 뭐 말로 싸워본 적 있어요?
서로 이렇게 의견이 안 맞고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같이 살았을 때 이제 단체로 같이 사는 거다 보니까 옛날에는 좀 많이 그랬었죠.
네네.
안 맞고 또 안 맞으면 싸우고 또 안 맞으면 혼나고 네, 그렇게 해서 많이 자랐죠.
네네. 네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독립을 망설이는 장애인분들이나 가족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이제 독립을 하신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뭐 이렇게 말씀 하나 해주고 싶은 거 없어요?
일단은 이제 자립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이제 자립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나는 자립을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자립을 해라 라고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해라. 네.
이 누구나 자립을 하지 마라, 못해라, 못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장애인분들도 언제든지 자립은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하다.
네, 가능하다고 싶고요. 네, 뭐 자립을 앞두고 싶은 얘기들은 언제든지 의지만 가지면 자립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다빈 씨의 미래에 항상 제가 갈채를 보내고요. 앞으로 마음 먹으신 대로 음악도 하시고 또 여자친구도 생기고 또 결혼도 꿈꾸시면서 미래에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